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수님 앞으로 인도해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믿음의 삶을 살게 해 주시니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 살아계셔서 주님을 향한 마음이 늘 불타오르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4장 첫 번째 시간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라는 제목으로 이 4장이 시작이 되고 시대의 소망은 43페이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3장을 배웠습니다. 때가 참해라는 말씀을 두 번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실 시간이 예언되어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언제 오실지를 다니엘서를 통하여 기록해 주셨습니다. 성경을 연구하고 믿고 기다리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이죠. 여자의 후손이 이 땅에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창세기부터 기록된 메시아에 대한 약속은 성경 전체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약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선택된 백성이라고 이야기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말씀에 귀 기울이질 않았습니다. 약속은 점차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흐려져 갔고 소망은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는 듯이 사람들의 기억에서 흐려졌습니다. 세상에 대한 애착과 재물에 대한 욕심이 그들의 신앙을 뒤덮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모세가 한 말을, 야곱이 한 말을, 다니엘이 한 말을 그들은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 이 땅에 오실 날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사단은 인간을 죄로 물들게 하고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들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포기하시게 만들어서 이 세상이 자신의 소유물이 되도록 하는 것, 그것이 사단의 목적이죠. 하나님께서 마침내 이 세상을 포기하도록 만드는 것, 그것이 사단의 목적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죄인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멸망이 아니라 구원하기 위하여 당신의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욕하고 타락한 삶을 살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때가 참에 그 아들을 보내심으로 마침내 그 죄인을 구원할 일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때 이전에라도 세상의 모든 역사를 통해서 매 시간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 속에서도 때로는 질병으로, 때로는 고통으로, 때로는 갈등으로, 어려운 일로 하나님을 만나고 찾을 수 있는 여러 기회가 주어졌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거절했죠. 하나님께서는 한 죄인을 구원하시기까지 쉬지 않고 그의 구원을 위하여 일하셨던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 때가 찼을 때 하나님의 계획대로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제 오늘은 4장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성경 본문으로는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오늘 내용이 함께 나누어지게 되겠습니다. 제가 누가복음 2장 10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부터 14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14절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말씀을 쭉 읽어보면 당시 로마의 황제였던 가이사 아구스도가 전 로마의 거주민들에게 호적령을 반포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이름과 재산을 등록하게 만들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렇게 자신의 이름과 재산을 다 등록하는 이 호적령을 반포했을까요?
그 당시 로마는 다양한 민족들과 나라들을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온 나라에 흩어져 사는 사람들의 이름과 재산을 알아야 그들로부터 세금을 거둬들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정확한 인구 조사를 통해 세금을 거둬들일 목적으로 호적령을 반포하게 됐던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가이사라는 말은 로마의 황제의 명칭입니다. 로마 황제의 명칭. 케사르라고도 하고요. 시저라고도 그렇게 부르죠. 황제를 부르는 칭호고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아구스도라는 것이 이름입니다. 두 번째 황제였던 이 가이사 아구스도는 주전 27년 1월 16일에 로마 황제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의 본명은 옥타비아누스라는 이름이었는데요. 나중에 아우구스투스라는 이름으로 바꿉니다. 아우구스투스라는 이름은 숭배할 만한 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가이사, 황제를 부르는 명칭이라 그랬죠. 그리고 아구스도, 아우구스투스를 아구스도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전 로마 제국에게 호적령을 반포하는 일을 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기록된 예수님 탄생의 역사적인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구레뇨라는 사람이 유대 지방의 총독으로 있었는데 그 구레뇨가 로마 제국의 명령을 따라 이 호적령을 유대 지역에도 반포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와 요셉이 이 호적령에 따라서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만삭이 된 마리아를 이끌고 요셉이 베들레헴으로 이동하게 되죠. 왜냐하면 이 베들레헴이 다윗 성이고 이들은 다윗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여기에 가서 호적에 그들의 이름을 등록해야만 됐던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베들레헴에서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운 것처럼 예수님이 언제 탄생하실지도 예언이 되어 있지만 어디에서 출생할 것인지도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 미가서 5장 2절의 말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여기 구약성경 미가서 5장 2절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들레헴, 유다의 작은 마을, 그런데 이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올 것이다. 그런데요, 그의 근본은 상고, 영원에 있다. 평범한 이야기가 아니죠. 이 땅에 메시아의 출생을 약속하면서 그 메시아가 탄생할 장소가 비록 작은 동네지만 이 베들레헴이 될 것이라고 예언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그 베들레헴이 성경에 이미 예언되었기 때문에 예언이 성취가 되어야 되겠죠. 예언이 성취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우구스투스를 통해서 전 로마의 호적령을 반포하면서까지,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동하는 그 이동 속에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까지 가서 예수님을 출산하도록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하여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신다. 이것이 성경에 나타난 말씀이죠. 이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이곳 베들레헴의 인간의 몸으로 아기 예수로 태어나게 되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늘의 왕인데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비천한 구유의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너무나 대조적이죠. 하늘의 보좌와 마구간의 말구유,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여기 시대의 소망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43페이지에 그의 영광이 가리워졌던 것은 그의 외양의 위엄이 주목거리가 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함이었다. 그의 영광이 가리워졌던 것은 그의 외양의 위엄이 주목거리가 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함이었다. 왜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을까요? 그의 외양이 어떤 위대함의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주목거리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고 했습니다. 모든 외적인 장식을 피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 전체가 그랬죠. 재물이나 세상의 명예나 인간적인 위대함, 이런 것들은 결코 사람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구하는 동기나 도구가 될 수가 없다.
그것이 바로 비천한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세상적인 방법으로도 어떤 세상적인 도구로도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이끌려고 하질 않으셨습니다. 오직 말씀으로만, 오직 성경으로만 예수를 믿고 따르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메시아에 대한 약속은 이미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언제 오시는지, 어디에 오시는지, 그의 사명이 무엇인지 모든 메시아에 대한 것이 성경에 다 예언되어 있습니다. 만일 사람들이 말씀을 열고 그 말씀을 연구한다면 자연스럽게 그분을 발견하고 그분을 확신하고 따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탄생하시는 그 순간부터 마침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순간까지 어느 순간도 인간적인 방법이나 외적인 어떤 모습으로 사람의 마음을 이끌려고 하지를 않으셨다. 이 놀라운 사건을 위하여 하늘의 천사들이 이 땅에 보냄을 받았습니다. 이 위대한 사건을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먼저 천사들은 예루살렘을 방문합니다. 어디를 먼저 찾아갔을까요? 성전으로 그들이 먼저 찾아갔을 것입니다. 왜요? 성전만큼 메시아의 모습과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이 가득 찬 곳이 없죠. 성전만큼 계속 그들은 어린 양으로 예배를 드리고 어린 양으로 상징된 메시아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러나 그들을 찾아갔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질 않았어요. 예수님께 관심을 갖고 있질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그들의 마음을 맞추고 있질 않았습니다. 결국 그들은 그 성전을 떠나 다른 곳을 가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누가복음 1장에 제사장 사가랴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침례 요한의 아버지죠. 성전에서 사가랴를 찾아가 침례 요한의 출생을 이야기하면서 메시아가 올 것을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1장 17절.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누구를 위하여요? 주를 위하여. 누구보다 먼저 옵니까? 주 앞에 먼저 와서.
그러므로 예수님보다 먼저 침례 요한이 출생할 것을 사가랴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사가랴가 아들 요한의 출생을 들으면서 그가 앞으로 오실 주님을 예비한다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전달을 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준비하고 예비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미 선구자인 요한이 출생이 됐고 그의 사명이 이적과 예언으로 입증이 됐습니다. 그의 출생에 대한 소식과 그의 사명이 다 사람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은 그들의 구주 예수님을 환영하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질 않았습니다. 천사들은 이렇게 예수님이 오실 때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을 보고 놀랐습니다. 또 사람들이 그토록 무관심한 것에 또 놀랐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는 하는데 이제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늘 제물을 바쳐 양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 제물이 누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이 지금 바로 탄생하시는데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질 않다는 것이죠. 하늘의 사자들은 거룩한 진리의 빛을 세상에 나눠주라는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무관심을 놀라움으로 바라보았다. 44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단순히 예수님을 기다리던 사람이 아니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전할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전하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조차도 기다리질 않았으니까요. 그들은 준비가 되질 않았으니까요. 예수님께서 이제 곧 오실 텐데 아직도 그 예수님을 맞을 준비가 되질 않았으니까요. 준비되지 않은 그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봅니다. 제사장과 교사들, 종교 지도자들, 그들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크고 위대한 사건이 지금 일어나려고 하는데, 그 위대한 사건이 일어나려고 하는데 아무것도 알지 못한 채 있었습니다. 성전에서는요, 아침 저녁으로 아침 저녁으로 그 제물이 드려지고 있었어요. 어린 양이 예수님을 가르쳤습니다. 번제단에서 그 어린 양이 불태워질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을 상징했습니다. 그러나 어린 양을 제물로 드리면서도 예수님을 영접할 준비가 되어 있질 않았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기도를 드렸습니다. 기도를 외우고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예배와 행사가 진행되고 있었지만 세상에 대한 애착과 재물에 대한 집착 때문에 곧 오실 예수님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질 않았습니다. 주님의 오심에 대한 무관심, 이것이 그들의 공통점이었습니다. 무관심, 예수님에 대한 무관심, 이것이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모든 백성들에게 이르기까지 그들의 공통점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모든 말씀을 바라보면서 천사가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할 것에 대한 소식을 가지고 이곳에 왔지만 그것을 기다리는 사람을 찾지 못한 채 여러 사람들을 보았지만 그들이 모두가 다 공통된 무관심 속에 세상을 향하여 살아갔음을 보게 됩니다. 준비가 되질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또 다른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날이 가까운 그 징조가 성취되는 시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 어떤 시대보다도 많은 증거들을 우리의 손에 말씀을 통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만일 지금도 예수님께서 오셨던 그때처럼 무관심 속에 살아가고 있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천사가 방문했을 때 늘 주님을 기다리고 고대하는 그런 사람으로 있다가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세 가지 중요한 문제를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약속 성취는 인간의 역사를 움직이면서까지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그 예언은 틀림없이 이루어지는데, 성취되는데, 인간의 역사를 움직이면서까지도 하나님의 예언과 약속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로마의 황제가 호적령을 반포하면서 마침내 요셉과 마리아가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이동하여 예수님께서 마침내 베들레헴에서 출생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탄생 장소를 예언하셨던 하나님께서 인간의 역사인 호적령을 통해 마침내 그 역사를 예언을 성취시키는 과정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이 오실 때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을 우리가 살펴봤어요. 대부분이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성경의 약속이 있음에도 성경을 읽으면서도 제물을 드리면서도 준비되지 않았다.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자신에 대한 경각심을 생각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세상에 대한 관심과 예수님에 대한 무관심.
마땅히 예수님께 관심을 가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관심은 세상을 향해 있었고 예수님께는 무관심을 가지고 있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오늘 나는 과연 세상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께 관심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시고 하늘을 바라보고 천국을 사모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준비된 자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따르다가 하늘에 이르는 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예언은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이루어지고 성취된다는 사실을 믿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